연체만 안 되면, 밀리지만 않으면 자동차를 계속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. 단 조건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회생의 티 김웅변호사입니다. 내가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데 개인회생을 하면 내가 자동차를 계속 사용할 수 있는지, 또는 개인 워크아웃을 하면 자동차를 계속 사용할 수 있는지 말씀드린다고 음, 알려드렸습니다. 그럼 먼저 개인 워크아웃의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, 개인 워크아웃에서는 자동차가 있는 경우 그 자동차를 팔고 와야 개인 워크아웃 접수를 해주겠다 라고 한다고 합니다. 단 예외적으로 그 자동차가 본인의 생계나 어, 생업에 필요한, 꼭 필요한 경우, 그런 경우에는 자동차를 계속 보유하는 걸 인정해 주, 주는데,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자동차를 팔고 오라고 합니다. 근데 모든 자동차 그런 것은 아니고 비싼 자동차 아, 같은 경우 보유하고 있으면 팔고 오라고 하는데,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최근 이 년 내에 구입한 차 중에서 이천 씨씨 이상인 차, 그 다음에 청산가치가 천만 원 이상인 차, 아, 예를 들면은 이 차의 시가는 이천만 원인데 거기 담보채무가 천만 원 잡혀 있어요. 그럼 그 차의 청산가치는 천만 원입니다. 시가에서 담보채무액을 뺀 금액, 청산가치가 천만 원 이상인 차도 역시 매각을 해야지 개인 워크아웃을 접수시켜 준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할부차 같은 경우 할부금이 월, 월 오십만 원 이상인 차 역시 이제 매각을 해야지 개인 워크아웃을 접수시켜 준다고 합니다. 어, 물론 그 차가 본인의 뭐 생계라든지 생업에 반드시 필요한 차라고 하는 경우에는 그 부분을 소명을 하면 차는 유지할 수 있고요. 개인 워크아웃 같은 경우에 차를 유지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.
좋아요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어, 개인회생에서는 이 차가 신용대출이냐 담보대출이냐에 따라 다릅니다. 자동차 대출이라고 했을 때 이 자동차 대출이라고 해서 모두 다 자동차를 담보로 대출받는 건 아니에요. 자동차 대출 중에서 신용대출도 있습니다. 단 그 신용대출 용도는 자동차를 사는 데만 쓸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자동차 판매 업체로 바로 돈이 갑니다. 하지만 담보가 설정된 건 아니에요. 이 자동차 신용대출인 경우에는 그 차는 개인회생을 하더라도 본인 완전 재산이기 때문에 본인이 계속 보유할 수가 있고요. 이 자동차 담보대출은 이제 자동차의 저당권을 설정한 겁니다. 그래서 자동차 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개인회생할 때 유지하는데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예전에 이 주택담보대출 있는 경우에 개인회생을 하면은 주택을 계속 유지할 수 없다, 채권자가 동의해 주는 경우에만 유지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개인회생에서 자동차 역시 채권자가 동의해 주는 경우에만 담보대출인 경우에는 그 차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주택과 달리 이 자동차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채권자들이 동의를 해줍니다. 연체만 안 되면, 밀리지만 않으면 자동차를 계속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. 단 조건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. 채권자 목록에 넣지 마라. 왜냐하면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에 넣게 되면은 금지명령이 나왔을 때 그 채권자는 변제를 받으면 안 됩니다. 근데 자동차 담보대출 채권자들 같은 경우에 그 이자라든지 원리금을 계속 받아야 되는데 금지명령 때문에 못 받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채권자 목록에 넣지 않으면 자동차는 사용하게 해주겠다. 밀리지만 않으면 이자를 이런 경우가 대다수입니다. 물론 예외적으로 이 자동차를 갖다가 지금 당장 팔아도 가격이 대출금을 모두 회수할 수 있는 경우에, 그런 경우에는 이 채권자가 자동차를 파는 것을 적극적으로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채무자 개인회생 중인데 과연 이, 이 자동차 대출금을 안 밀리고 끝까지 잘 납부하리라는 보장이 없잖아요. 나중에 만약에 대출금 밀렸을 때 그때 자동차를 팔려고 하는데 그때는 이미 자동차가 감가가 막 떨어져 가지고 가격이 얼마 안 나가면 대출금을 회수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지금 자동차를 딱 팔면 어, 대출금을 다 회수할 수 있다. 이런 경우에는 채권자가 자동차를 어, 공매 처분해 가지고 대출금을 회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자동차 담보대출의 경우에는 채권자가 동의하는 경우에 계속 유지할 수 있고, 자동차의 시가가 대출금을 회수할 만큼 충분한 경우에는 동의를 안 해줄 수도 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